안녕하세요, 카롱입니다. 오늘 업데이트 보러 들어왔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뽀뽀뽀뽀뽀. 오늘 웰시코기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썸머 러블리 펫 박스 확률은 오 퍼센트라는 거. 썸머 러블리 펫 박스 사천구백 원이고요. 너무 귀엽죠? 워리어 코기, 위자드 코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. 어, 상자 열 개를 사시면 기본 초보 코기 이렇게 해가지고 세 마리가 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거는 포인트 이벤트가 있다는 거. 삼 회 하면은 피크닉 매트를 주고요. 그리고 오 회 하면 지정 염색 앰플 세트, 뭐 그리고 특제 금빛 영양제 두 개, 팔 회, 그리고 십 회 하면은 초보 모험가 코기 호루라기 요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신규 팩 코기 달린다 달린다. 아, 진짜 발돋움이 최고예요. 진짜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. 요렇게 작아질 수도 있고 커질 수도 있고. 감사합니다. 자, 폼 체인지. 작아질 수도 있고 원래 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산책을 이렇게 목줄 해가지고 데리고 다닐 수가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귀여운 짖는 소리. 자, 일시적으로 방보랑 보호가, 어, 높아진다고 하네요. 사랑스러운 몸놀림. 와, 귀여워. 워리어랑 초보는 방어 보호를 감소시키고 wizard는 마법 방어, 마법 보호를 감소시킨다고 하네요. 마법사들은 위저드 코기 한 마리씩 몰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썸머 러블리 펫 박스 구성입니다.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코기는 두 개밖에 안 나오죠. 확률을 보면은 워리어 코기, 위자드 코기 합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. 나머지 미르, 바캉스 다루, 밀키웨이 스쿠터, 투안의 혼, 순간이동 마술사 임프, 레모티 플로라, 밀키웨이 근둔, 밀키웨이 페가수스, 피닉스, 꽃갈모자 포니, 별빛이 담긴 체스터. 열 개 까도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거 미리 알고 까시기 바랍니다. 테스트 서버 리포팅 이라는 게 있습니다. 버그를 자, 리포트 해주면 넥스캐시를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. 신규 재능 수련 인장 백, 참여자 전원. 야, 이거 한 번씩 해보는 게 좋겠네. 지금 신규 재능이 어떻게 되었는지 나왔겠네요. 그럼 다른 패치는 별게 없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뭐라는 거야?